잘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오늘은 사도행전 11장에서 13장까지를 읽으며 기도문으로 10편 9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사도행전의 내용을 살펴보면 사도행전 11장에는 두 가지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두 가지 모두 먼저 믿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깨달음을 주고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가이사라에서 복음을 전한 뒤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베드로를 질문하는 유대인들에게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것이었음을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둘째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를 안디옥으로 파송하여 그들의 신앙을 돕도록 하여 그곳에서 큰 열매를 거두었는데 모교인 예루살렘에 어려움이 있자 그들이 스스로 헌금하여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준 내용입니다. 할례받은 유대인들은 외적인 증거로 인하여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이방인들이 신앙을 갖는 것에 대하여 인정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섭리에 의한 것임을 깨닫자 다시 질문하지 못하였습니다. 그것에 반하여 안디옥 교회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갖추고 인정을 받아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받았고 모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위치까지 성장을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믿었던 것이나 앞으로 믿을 가능성보다 현재의 상태를 그리고 어떤 외적인 조건보다 내적인 마음의 상태를 더 중요시하신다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사단전 12장이 기록된 시대적 배경은 헤롯 아그리파가 죽은 주후 44년임을 알수 있게 됩니다. 헤롯이 유대왕으로 있으면서 초대교회를 핍박하였는데 야고보는 죽이고 베드로는 옥에 가두었습니다. 이런 때 예루살렘 교회는 베두를 위해 기도하였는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옥에서 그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헤롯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영광을 돌리지 않으므로 주의 사자가 그를 쳐 벌레에게 먹히게 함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12장에 기록된 사건은 헤롯의 핍박에 관한 것이지만 교회 전반적인 핍박이 아니라 지도자들에게만 한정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당하는 어려움을 묵과하지 않고 적절한 때에 개입하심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당신의 존재를 뚜렷이 부각시켜 그들로 하여금 당신을 신뢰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3장은 사도행전을 이분할 때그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앞부분 1장에서 12장까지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베드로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한 내용이고 뒷부분 13장에서 28장까지는 수리아 안디옥을 기점으로 사도 바울을 통해 복음이 이방세계로 전파된 내용입니다. 따라서 13장부터는 교회사뿐 아니라 세계사에 큰 변화를 가져온 놀라운 사건이 전개되어집니다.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형성된 초대교회의 형태가 사도 바울의 4차에 걸친 전도여행을 통해 소아시아의 교회가 설립되면서 전세계를 향한 복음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시발점이 된 13장은 14장과 연결되어 바울의 제1차 전도여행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3장에는 바울이 바나바와 그의 생질인 마가 요한과 전도여행을 떠나 구브로섬과 비시디아 안디오까지의 여정과 전도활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구브로섬의 바보에서 마가 요한은 그들과 헤어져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불상사가 생기기도 하였습니다. 한편 바울의 사상은 유대교와 관계없이 이방인들에게 전도하여 회심자들을 얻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회심한 사람들이 유대인의 관습을 지키지 않는 것도 무관하게 여겼는데 이는 유대적 뿌리를 가진 초대교회에 큰 충격을 주었고 15장에 나타난 예루살렘 총회의 회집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사도행전 11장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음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내가 무얼레에 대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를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요바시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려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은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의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아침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에 서 있으니 가이사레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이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내가 사람을 욕바에 보내어 베드로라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내온 집이 구원 받을 말씀을 내게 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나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에게 하나님을 능히 맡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그때 스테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고린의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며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죽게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죽게 더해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가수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중에 아가보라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들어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녀들에게 보내니라 12장 그때 헤루당이 손을 들어 그외 중에서 몇 사람을 헤아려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자부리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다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네식인 내패에게 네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세 사슬에 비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호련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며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그피로나라 아니 세사들이그 손에서 벗어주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고젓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 새 천사가 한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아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세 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오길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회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유한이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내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두드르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치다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샘에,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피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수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함에 바스콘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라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루와 지도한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온 양식을 먹는 가닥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아와 왕의 침수 맡은 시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허목하기를 청하니라. 헤롯이 나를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거늘 헤롯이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쥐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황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한 일을 마치고 마가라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사도행전 13장 안디옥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모온과 그네스 사람 무기와 분봉한 헤롯의 젖동생 마나안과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에서 배타고 구부루에 가서 산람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 새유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이수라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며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했으니 바울이라고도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에 가득한 자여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예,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긴이라. 바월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보가에 이르니 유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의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땅에서나그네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난안땅 일곱 족속을 벼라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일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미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우를 40년간 주셨다가 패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세의 아들 다이스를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마로되 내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의 발에 신발끈을 풀기도 감나간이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뇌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을 받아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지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교육된 말씀을 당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우리도 주당들에게 주신 약속을 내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하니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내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수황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할을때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가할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일법으로 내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서 대 보라 멸시하는 사람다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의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시민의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저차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기부인들과 그 신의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에 충만하니라 0편9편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귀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하며 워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하미니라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제에 앉아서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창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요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요하는 악제를당한는자 요세시오. 활란 때에 요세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찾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흘림을 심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르우짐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든 자기가 판 운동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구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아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아기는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히카연 셀라 아인들이 소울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뿐인 주를 알게 하소서. 셀라 아멘.